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어디 가려고? 오! 배 깠어! 이유. 아, 졸려. 아. 오, 배 깠어. 히요, 배 깠어. 아, 귀여워. 배 깠어. <laughs> 배 깠어. 배 깠어요. <laughs> 뭐 해달라고? <laughs> 와, 너 이거 좋아해서 그렇게 배 깠구나? 응? 너 이거 좋아해서 배 깠지? 그치? 응? 그치? 너 이거 좋아해서 배 깠지? 어? 그치? 좋아요, 감사합니다. 너 이거 좋아해서 배 깠지? 어? 그치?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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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이거에서 배 깠어요. 그치? 이거 좋아해서. 그치? 짜잔. 야! 가려고? 너는 자고 있구나. 그럼 누구랑 놀아야 돼? 너도 자? 너네 다 잘 시간이야? 응? 야, 너네 다 잘 시간이야? 진짜? 어? 너네 다 잘 시간이야? 어, 이거 제가 키우는 건 아니에요. 너네 다 잘 시간이야? 어? 안 돼. 자면 안 돼. 내가 너희랑 놀아주려고 왔잖아. 자면 안 돼. 응? 자지 마. 일로 와. <laughs> 너 자는 거라고? 어? 진짜 자? 진짜 자는 거야? <laughs> 진짜 잘 잔다. 안 자는 야옹이들을 향해서. 너 안 자. 그치? 너 안 자요. <laughs>